안녕하십니까. 저 오늘은 그 바닥 청소하는 법에 대해서 제가 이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그냥 바닥 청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석 이제 걸레받이 밑에가 굉장히 컴플레인이 많이 들어오는 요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밑에 부분은 이제 청소기로 한번 쫙 빨아주고 그 다음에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컴플레인이 덜 걸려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일단 지금 청소기 작업이랑 뭐 그런 것들은 다 해놨고, 제가 그냥 바닥 닦는 것만 제가 지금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일단 이 걸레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걸레의 이 끝단에 걸레가 이렇게 나오게끔 해야지 구석까지 잘 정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항상 이제 이렇게 걸레를 이렇게 쫙 펴가지고 구석까지 이렇게 닿을 수 있게끔 해서 바닥에 내리고요. 먼저 처음에 제일 먼저 구석부터 이렇게 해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옆쪽이 이제 쓰레기가 모이는 곳이잖아요. 쓰레기가 모였던 곳. 쓰레기가 모였던 곳이니까 여기서부터 힘있게 하셔야 돼요. 힘있게. 제가 옛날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처음 이제 청소 알바를 할 때 이제 그때가 평수가 60평대인가? 그랬어요. 근데 이제 그 집이 너무 넓잖아요. 너무 넓어가지고 그때 제가 힘들어가지고 걸레를 이렇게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손님이 있는데 이렇게 배에다 대고 그랬더니 손님이 본사에다가 청소를 왜 저렇게 하냐며 그랬거든요. 또 걸레질을 하다 보니까 또 그런 또 추억이 생각이 나네요. 어쨌든 지금은 그렇게 안 하고요. 지금은 어떻게 하냐, 힘있게 파이팅 넘치게. 그래서 걸레를 한번 가서 지금 구석은 다 했죠. 구석은 다 했으니까 이렇게 걸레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돌려가면서 쓰레기를 모아가지고 마지막에 탁 털어주는 거죠. 이렇게 걸레를 이렇게 돌려야 돼요. 걸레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돌려 나오는 거죠. 그러면 봐봐요. 이 뒤편에는 쓰레기가 안 묻어 있고 이 앞쪽에 쓰레기가 묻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저쪽에서부터 이렇게 쓰레기를 갖고 내려오는 거죠. 그러면 이제 깔끔하죠. 아주. 그 다음에 이제 바닥 하는 공정이 하나가 더 있어요. 하나가 더 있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렸죠. 모서리가 제일 중요하다고. 그래서 이 바닥에 이제 물기가 이제 다 마르면은 이제 걸레를 이제 들고서, 걸레 같은 거를 들고서 이제 저 걸레받이 있죠. 걸레받이 위쪽이랑 뭐 아래쪽 저 구석 같은 부분 저쪽에 이제 쓰레기가 있는지 없는지 그 길을 이제 한 번 더 걸레로 이렇게 터치를 해주는 거죠. 예. 그러면은 깔끔한 바닥이 나옵니다. 뭐 누가 알려준다고 해서 뭐 그런 것도 아니고요. 제가 이제 1년 동안 청소를 하다 보니까 제일 이제 이렇게 청소했을 때가 이제 고객님들, 사장님, 사모님들이 제일 만족도가 좋았어요. 예. 예.